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을 앞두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그의 사역을 이 땅에서 마무리하시는 것 이후, 즉 종말에 대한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종말이란 이렇게 예수님이 초림하시고 십자가의 승리를 하시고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의 기간이기도 하고, 다시 오실 때 끝맺을 역사와 하나님의 약속의 결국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모든 내용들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제자도라고 일컫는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준비시킨 것들은 예수님이 안 계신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법입니다. 그 법은 방법이기보다 내용이고 원리고 그리고 어떤 시각이고 믿음에 관한 것이죠. 세상은 스스로 천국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여러 가지로 보이셨습니다. 난리의 소문, 전쟁, 그리고 자연재해 같은 것들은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늘 깨우쳐 줄 것이라. 그리고 현실 세계 속에서 천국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하는 거짓 메시아들이 나올 것이라. 그러나 실제로 주님의 다시 오심은 복음이 천하 만민에게 전파되고 십자가로 이루신 구원을 모든 민족에게, 그리고 그 복음으로 부른 모든 사람들의 세상에서의 증언과 완성 속에서야 이루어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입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당하는 현실이 왜 이렇게 고단한가 하는 것을 성경이 약속하지 않은 기대로 갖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 보상하신다든가 세상이 우리를 사정을 봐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예수님께 그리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여전히 힘을 갖고 있는 그 위협과 시험과 도전과 그리고 움켜쥐고 있는 세상적인 권력 앞에 오직 믿음을 갖고 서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우리에게는 이 세상이 보이는 것으로 보이는 것을 만드는 그 법칙과 그 원리보다 큰 하나님의 기적, 창조와 부활의 권능 아래 사는 자인 줄 알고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있는 것 같이 스스로 조심하라 라는 말은 이 세상이 점점 나아지지 않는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과 타협하지 않는다. 너희에게 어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세상이 만들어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방탕함과 술 취함에서 벗어나라. 삼십육 절에 있는 것 같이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오 장에서 아주 두드러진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 됩니다. 한번 찾아가 보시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삼백십사 페이지 신약 성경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늘 본문과 일치하는 가르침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초월적인 신의 임재, 간섭, 채워주심으로 현실에서 당하는 어떤 어려움들과 장애물 혹은 부족함들을 초월적인 것으로 채우고 넉넉하게 해주는 것으로 자주 오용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임재와 간섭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성령 충만에는 이중적인 뜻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는 충만과 격려와 확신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지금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보는 성령 충만은 술 취하는 것과 대조되는 것입니다. 술 취하는 것은 뭐라고 되어 있죠? 방탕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 번 설명드린 대로 허비하는 것, 낭비하는 것입니다.
허비하고 낭비한다는 것은 자기의 책임과 자기의 인생에 대하여 생각하고 고민하고 결정하지 않고 세상에다 맡겨버리는 것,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술에 취하면 필름이 끊어진다는 것 아시죠? 어, 생각 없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세상이 흘러가는 데다가 나를 떠넘겨서 생각 없이 흘러가지 말라 그겁니다. 세월을 아끼라, 깨어 있으라 라는 뜻은 다 이 세상이 흘러가는 데다 너를 맡겨서는 안 된다. 너희는 세상과 맞서 있는 사람이다. 어, 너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책임 있게 분별하고 자리를 지켜라. 이 뜻이죠. 그래서 이 말은 앞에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 보시면 이 말과 일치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인다는 것은 우리 세상을 살면서 늘, 늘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다. 이겨야 된다. 냉혹해져라. 아, 교활해져라. 이기고 봐야 된다. 가진 것이 힘이다. 아, 여기와 맞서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 기를 때 믿으면서도 하는 것입니다. 아, 너 그렇게 살아갖고 어떻게 인생을 살려고 그래? 게으르거나 책임을 다하지 않는 데는 써도 좋지만 순진하고 정직한 것까지 나무라게 되죠. 시험을 보면 실력으로만 보면 어떡하냐? 시력도 좋아야지. 하나님이 눈을 괜히 두 개 줬냐? 하나는 네 거 보고 하나는 옆에 사람 거 봐야지. 우리가 현실을 견디기 위해서 현실의 무서움을 알기 때문에 가진 교훈입니다. 그 세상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의 원리와 연속되지 않습니다. 거기는 정의와 평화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나라고 하나님이 보상하시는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사람으로 지금을 살도록 보냄을 받고 있습니다. 보이는 주님이 떠나가시고 우리가 믿는 주님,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은 우리의 현실에서 부재 중이십니다. 대신 성령님을 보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같이 앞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약속들로 무장된 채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 같은 현실을 살아야 합니다. 과거와 현재가 역사의 운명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종말론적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증거된 하나님의 뜻과 약속들을 죽음을 이기시는 부활로 확인한 신앙으로 현실을 하나님의 약속인 종말에다 붙들어 매어 오늘을 살아야 됩니다. 그게 성도들이 깨어 있어야 되고 분별해야 되고 성령 충만하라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십오 절 오셔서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뭐죠? 이 세월이 무한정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방향 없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붙잡힌 바 되어 그 결국으로 갈 것이다. 너희가 살아 생전에 너희 인생과 너희의 현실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금 살아야지. 지금 오늘을 살아 종말에 이르러야지 떠넘기고 생각 없이 흘러가면 안 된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며 십칠 절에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감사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가 나옵니다. 감사함으로라는 건 이해하겠죠. 하나님의 뜻으로 부름을 받고 그 뜻의 승리와 영광의 자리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아는 신자의 운명에 대한 감사입니다. 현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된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러나 복종은 왜 나왔을까요? 복종은 현실 때문에 나옵니다. 현실의 도전과 고단함을 수용하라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으로 가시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는 여러분 다 외우시고 아시는 이 유명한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끔 어, 좀 음, 잘못 이해하는 구절 중에 하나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이 넉넉한 보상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사 절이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오늘이라는 현실을 종말적 시각에서 봅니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완성의 연장선상에서 오늘을 삽니다. 믿음으로 삽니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께 그리하신 것처럼, 그리한 것처럼, 존댓말 붙일 수 없습니다. 그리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리합니다. 현실이 얼마나 무서운가? 예수를 믿는 것이 어떻게 소용이 없는가를 우리에게 매일 찾아와 위협합니다. 매일 찾아와 위협합니다. 우리는 약속은 멀고 현실은 가까운 하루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시험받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시험받는 것은 오늘이라는 날이 연기되거나 취소되거나 건너뛰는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아무리 큰 자랑과 어떤 기적이 있었을지라도 그것이 오늘을 대신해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건 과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매일 세상은 여전한 힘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는 현실의 무서움 앞에 이 현실이 오늘이 영원할 것 같은 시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의 책임을 해야 된다는 도전과 책임 앞에 섭니다. 하나님 도대체 뭘 하시려는 것일까요? 성경의 요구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으로 세상이 자기가 가진 힘으로 도전하는 것을 예수님이 부활 승리하신 것처럼 힘으로 세상을 꺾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다만 세상의 힘으로 자랑하는 것을 우리는 기도로, 믿음으로 더 큰 힘을 가지고 더 놀라운 보상을 가져 세상에게 우리가 가진 것이 진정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현실로 부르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세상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으로 우리를 도전하여 자기네들이 끌고 가려는 멸망, 거짓됨, 헛됨으로 우리를 모는 것 앞에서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이 영원한 것이며 영광이며 자랑인 것을 세상의 도전 앞에 타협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아. 그래서 당하는 현실적인 세상의 공격의 상처를 감수하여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는 자로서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세상 앞에 세상이 가진 것이 진정한 것이 아니요 내가 가진 것이 진정한 것인데 그것이 세상이 가진 힘보다 크다는 것을 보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천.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 아, 목사님이 드라마를 본다 그러니까 놀랍죠. 성경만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드라마를 보니까 한 며느리가 하루 아주 고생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아들 쌍둥이가 있는데 학교에서 돌아와갖고 집안을 난장판을 만들고 애들이랑 그렇죠. 뭐 몽땅 어질러 놔서 어, 이 엄마가 잠깐 자리를 비웠다가 방에 들어와 보니까 뭐 다 뒤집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서 넌 누굴 닮았냐? 아, 누굴 닮았을까요? 아, 넌 누굴 닮았냐? 너 정신이 있냐? 다 손들고 벌받아. 엄마 그게 아니라 형이 조용해, 시끄러. 그런데 시어머니가 막 들어오시다가 그걸 본 거예요. 여러분들 할머니 되어보시면 아시게 되는데 그, 그 며느리나 아, 아들이 애욕하는 것 대단히 듣기 싫습니다. 아, 그 이제 나이 들면 이해하시게 됩니다. 그 가슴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얘야, 너 그 왜 애들을 야단을 치냐 이렇게 됐죠. 어머니 그게 아니, 너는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꼬박꼬박 말대답이냐? 아니 그게 너희 부모는 너한테 뭘 가르쳤냐? 그 이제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그 성질이 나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여보 집안에 있는 뭐 좀 갖고 이리 좀 빨리 갖다 줘. 아, 지금 그거 갖다 줄 여유가 없는데 어쨌든 마무리하고 좀 늦었죠. 아, 남편은 또 남들 보는 앞에서 뭐 갖고 오라고 전화했는데 부인이 늦게, 늦게 오니까 자존심도 걸리고 짜증도 나서 고함을 지르는 겁니다. 뭐 하느라고 그거 하나 갖고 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완전히 폭발을 했죠. 에이샹, 내가 니들한테 이 고생하려고 공부하고 내가 여기 온 줄 알아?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하소연할 데가 없잖아요. 치매 걸려 요양원에 있는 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엄마, 나야, 누구세요?
엄마, 죽지만 말아줘. 살아만 있어줘. 내 말 못 알아들어도 좋아. 엄마 미안해. 그리고 밤늦게까지 알아듣지 못하는 엄마에게 하소연하다가 집에 돌아갈 마음은 하나도 없지만 어떡할 거야. 콱 가서 죽을 수도 없고 갈 데도 없고 돌아왔죠. 집에서 난리가 났죠. 아니 이놈의 예편네가 언제 나갔는데 밤이 늦도록 연락 하나 없고 그 아들, 손자, 어머니, 시어머니 다 뿔따구가 나 있는데 휙 들어왔습니다. 며느리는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죠? 에이샹, 내가 왜 와서 이 고생하나? 내 안 들어가고 말지를 간신히 참고 들어왔는데 남자 셋과 여자 하나가 뭐하다 이제 오는 거야. 돌겠습니까? 안 돌겠습니까? 제 아내와 이 드라마를 보다 우린 처음부터 끝까지 배꼽을 잡고 웃었어요. 왜 웃었을까요? 나이 든 사람들은 다 웃어요. 인생은 그런 거야. 그렇게 견디는 거야. 이렇게 화도 내고 울기도 하고 섭섭하고 원수 같고 그렇게 이기는 거야. 그렇게 이기는 건 뭘까요? 우리가 납득하지 못하고 해결이 되지 않고 합의가 되지 않는데 뭘로 넘어왔을까요? 그 신기한 그 쌍일 때 왜 뛰어내리지 않았을까요? 뭐가 집으로 다시 끌었을까요? 거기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건 말이죠, 정신을 차려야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정신이 정말 없을 땐 기도도 나오지 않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술을 먹지 않고도 정신이 없습니다. 내가 왜 여기와 앉아 있는지 돌아보고 놀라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뭐가 나를 붙잡았을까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려 하시며 복주려 하시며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종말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복주시려는 의지가 그 기조를 이루고 있고 그 바탕을 이루고 있는 것이지, 잘잘못의 문제가 첫 번째 원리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님을 증언하라는 거죠. 뭘로? 매일의 도전 앞에서, 반복되는 위협 앞에서, 답이 없는 현실 앞에서 신앙인으로 넉넉하지도 않고 극복하여 보여줄 힘이 없는 그것을 도망가지 말라는 거죠. 쩔쩔매십시오. 비명을 지르십시오. 그러나 누구에게 공감을 얻어내고 편을 얻어낸다고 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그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신앙인의 최고의 책임은 뭘까요? 자기 인생을 감수하는 것이죠. 오해와 낙담과 비난과 불평과 의심과 불안과 두려움과 자폭을 감수하는 거죠. 죽을 것 같이 참는 것이지 넉넉하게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하루하루 쌓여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목적하시는 자리로 우리를 데려간다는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센 겁니다. 일본 사람들은 <clears throat> 역사상 가장 훌륭한 리더를 이 세 사람을 꼽습니다. 오다 노부나가, 아, 이토 아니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리고 아, 또 하나 있죠. 무슨 이에야스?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 세 사람을 최고의 리더로 꼽는데 지금 모이면 이 얘기를 한답니다. 누구를 최고의 리더로 치는가? 오다 노부나가는 천재고, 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가장 아, 그, 어, 속이 깊, 아, 그, 어, 지혜가, 지략이 뛰어난 사람이고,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어, 인내가 강한 사람. 사람마다 다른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그 리더에서 누가 제일 뛰어난 영웅이냐로까지 이제 그 가치가 넓게 의논된다고 합니다. 최고의 영웅. 근데 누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죠. 결국 최고의 영웅은 쫄병들이 아닐까? 놀라운 얘기죠. 어떻게 쫄병이 영웅이 되죠? 야, 그 사람들이야 자기의 위신과 욕심을 위하여 인생을 걸었지만 쫄병들은 사실 농사짓다 말고 붙잡혀와갖고 돌격 앞으로 그러면 포구, 그 폭탄과 총알 사이를 뛰어가는 거 아니냐? 이겨봤자 술 한 잔 먹는 거 다고 아니면 죽는데 뭐를 위해서 부름받았는지도 모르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전쟁에서 다만 장수가 돌격 앞으로 한마디에 뛰어나간 그 사람들이 진정한 영웅 아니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의 영웅이 된다는 건 바울이 된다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된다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리와 인생을 그리고 오늘을 매일 직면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얘기한 것 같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모든 것은 일용할 양식보다 더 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가장 용감한 것은 도망가지 않는 것입니다. 가장 능력이 있는 것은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보란 듯한 인생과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 속이는 것은 세상이 하는 속임수입니다. 이겨야 되는 것은 상대가 아니라 자신입니다. 두려움과 비겁함과 참지 못하는 것을 믿음으로 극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고 그가 보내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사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을 이 자리까지 인도하고 여러분을 붙들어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지 못하게 한 어떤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쉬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것을 보상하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과 존재와 오늘 속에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인도를 받는 여러분의 존재와 현실인 것 기억하시오. 여러분의 신자된 인생을 책임있고 영광으로 여기시는 현실과 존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영광과 명예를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죽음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승리도 보았습니다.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힘을 내어 충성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들은 세상을 내용으로도 목적으로도 이유로도 살지 않는 다른 것을 갖고 있구나 알게 하사 우리의 인생, 인생으로 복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